네, 오늘 판반동 길에 왔습니다. 다낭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여기가 제일 큰 상권이죠. 다낭에서 한인분들이 사업할 때 여기서 엄청나게 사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렌트를 내놓은 데도 보게 되면 빌린 집 잘못 적어놨죠. 여기 베트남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타겟으로 많이 임대를 내는 곳이죠. 어느 정도 가격을 하는지 궁금해하고, 또 이제 여행이 풀리고 들어오게 되면 판만동에 옛날처럼 그렇게 많은 분들이 사업을 하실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사업을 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주인인데 골프존, 이게 제 친구가 땅을 빌려서 지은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세가 비싸기 때문에 아마 포기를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 말고도 판만동 근처에 있는 이제 사업을 할 수 있는 이런 빌딩들이 가격이 지금 어느 정도까지 내려와 있는지, 어느 정도 하는지 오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손해 많이 봤을 겁니다. 골프존도 여기 임대료가 너무 비싸서 후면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거리에 현재 사업을 계속하고 계신 분은 거의 없습니다. 저기 스타마트 사장님, 스타마트 계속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이런 한근 가팔들이 보이는데 포기를 한 집들이 많을 겁니다. 저기 앞에 K마트 정도는 아직까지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정말 비쌌습니다. 지금 얼마 하는지 실제로 궁금하기도 합니다.
IT Việt Nam đồng.
와, 여전히 비쌉니다.
80 triệu.
너무 비싸다. 안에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와, 장소는 엄청 넓습니다. 다 비어져 있네요. 아, 250.
And two floor.
여기 250제곱미터라고 합니다. 250. 옮겨서 그런지 다 빼갖고 그 건물 안에 있네. 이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Staff, for staff. For staff room and
네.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에서는 좁은 화장실이 아닙니다.
계약이 되면 청소한대요.
계약이 되면 뭐 한다고?
다 청소할 거예요.
아, 청소를 할 거라고. 부지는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두 필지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세 필지 정도 되나? 한번 2층도 가보겠습니다. 2층도 똑같은 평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간에 나무입니다. 이 벽은 헐어버릴 수 있게 되어 있네요.
Vệ sinh for woman and men.
아, 2층에는 여자 화장실, 그 다음에 남자 화장실 이렇게 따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1층에는 남자 화장실밖에 없었는데 2층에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두 개 다 있습니다. 이거 실제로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여기 tám mươi triệu 잖아. 이게 할인되는지 뭐 우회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까? 할인은 할 수는 있대.
예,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계약하기로 한 후에. 예.
그러니까 실제로 구매자한테 이제 나중에 오면은 그거에서 할인은 가능하다.
예.
네, 여기 위치도 내나 판만동 거리에 있고 한 필지이고요. 6개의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안에 있고요. 여기 보면 호텔 바로 옆입니다. 골든시 호텔 바로 옆자리이고, 여기 사람들이 많이 만나는 라이온 커피숍 바로 옆에 자리입니다. 반대편을 보게 되면 이렇게 스타마트 있고, 네, 여기입니다. 위치는 뭐 여기 상당히 좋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공간이 이제 쭉 해서 6층까지 되어 있고 한 층마다 두 개의 공간을 따로따로 임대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엘리베이터하고 화장실하고 되어 있어서 전체 통임대로 해서 여기가 한국 돈으로 400만 원이 좀 넘죠. 그 정도 되게 됩니다. 네, 여기 6층 건물 중에 1층입니다. 6층 건물 중에. 보일러실 같은 데도 있고 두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고요. 중간에 보게 되면 화장실 있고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여기 입구에서 들어오게 되면 또 큰 공간이 하나 있고 두 개의 공간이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2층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공간은 똑같이 나누어져 있네요. 이렇게
이거는 원래 여행사 임대하고 다음에 나눠서 또 빌려줘요.
연단 살이고 임대했고.
예.
아, 지금은 그러면 나눠서 임대를 하고 싶어 하시는 거야? 근데 여기는 이제 에어컨도 들어와 있네요. 이렇게 분할해서 이렇게 임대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6층까지 있는 거지.
맞아요.
6층까지 있고. 그럼 6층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은 구조로.
Đều giống như nhau hết hay 눈으로 봐야 된다고.
6층 걸어 올라가자고? <laughs> 잠깐만. 1층 공간은 나누어서 쓰기 좀 곤란하고요. 2층 공간, 3층 공간부터는 이렇게 문이 되어 있어서 한 층에 이렇게 두 공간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네, 층마다 약간 창의 넓이가 조금씩 틀리네요. 물론 올라갈수록 view도 조금 다르겠지만, 네. 아, 예, 예. 다 똑같이 되어 있네. 그러면 여기서 세분화하면 공간은 11개 공간이 되네. 11개 공간.
12개죠.
아니지, 1층은 입구가 있기 때문에 11개 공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6 tầng mà 80.
그러니까 여기는 빌려놓으면 따로따로 분할해서 나중에 그걸 한
계약은 5년 할 수 있어요.
5년 계약, 통째로 지금 임대를 내기를 원하네. 아, 토일렛이 이렇게 돼 있네. 아, 여기는 구분이 돼 있습니다. 또 이렇게 두 군데로 구분이 돼 있습니다. 사무실로 빌려 쓸 수는 있을 것 같아.
오, 차가 엄청 길다, 야.
네, 여기는 한국 식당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영등의 거리입니다. 영등의 거리인데, 조금만 앞으로 가면 저기 호호식당 있고 한 데거든요. 예원 우리 중국집 있고 그런 데인데, 상권에서 약간 끝자락이라고 보면 됩니다. 영등의 거리의 끝자락이니까, 영등의 234번지입니다. 끝에서 보기에는 이렇게 3층짜리 집이네요. 3층짜리. 근데 뭐 식당이나 뭔가를 할 수 있지만 약간 상권의 끝자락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집도 비워놨었나 보네요. 문 여는 걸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여기 3층인가 한번 물어봐 주세요. 대표적인 베트남 이 집 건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전기가 지금 없다고? 전기가 끊겼나 봅니다. 어두운 걸 좀 양해해 주시고, 여기는 부엌이고 중간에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베트남 집들의 특징입니다. 부엌도 옛날 부엌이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1층에 약간 공간이 있고 여기 화장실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2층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방이네요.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오, 곰팡이. 오랫동안 환기를 안 시켜줘가지고 곰팡이 냄새가 확 난다. 여기 화장실, 욕조하고 있네요. 여긴 진짜 청소 대대적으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누가 빌린다면. 여기도 화장실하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 3층도 가보겠습니다. 3층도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 하나 있고. 그래서 문이 한쪽 문은 안 열립니다 지금. 오케이, 오케이. I see, I see. 네, 여기 보고 나왔는데요. 집 자체는 이제 공간이 비어 있어서 청소를 하면 나쁜 집은 아닌데 여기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한다니까 지금 시세로 비쌉니다. 아마 옛날에 코로나 이전에는 더 비쌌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현재 여기 식당 하시는 분들이 여기가 끝자락이 아니고 저 앞쪽에도 그러니까 2천만 동 안 하는 집들이 많이 있거든요. 아마 지금 이제 다시 여행이 열린다라고 하니까 그거를 약간은 감안을 해서 이렇게 집 시세를 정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이 옆에도 옛날에 타이 스파 하는 자리였고, 그 다음에 베트남어 학원, 모타이바 학원인데요. 이 집도 지금 현재는 비어 있습니다. 코너 집이라서 이 집이 괜찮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우리 우회 사장님도 잘 모르겠다는데 여기가 가격이 한 3천만 동 정도, 한 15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이건 정확한 가격은 아닙니다. 알아봐야 되는 거고요. 이제 여기의 주인들이 집값을 이제 조금 높게 부르는 것 같아요. 이제 열린다고 하니까. 코로나 기간에도 집값을 하나도 안 내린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 집이 코로나 이전에 얼마였는지 모르기 때문에 뭐 비싸다 싸다 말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들어오고 하게 되면 이제 이 공간, 영등의 공간은 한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할 것 같습니다. 초기가 그렇고요. 또 한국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장사가 잘 되고 하게 되면 조금 더 높은 가격이 되겠죠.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지금?
뭐 계약에 대해
계약을 하게 되면, 그러면 한 얼마나 오랫동안 빌려야 된다는데?
조건이 너무 많다.
제일 중요한 그거잖아.
아, 제일 중요한 거는 계약하는데 나중에는 혹시 여행이 괜찮고 뭐 관광객들이 많이 와서 지금 임대 요구가 높아지면 가격이 같이 협상해야 된다고.
말도 안 돼. 그럼 누가 미리 빌려? 그러니까 욕심이 많아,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니, 다시 물어봤어요. 예를 들면 다음 년에 그 요구가 높아지지 않고 막 떨어지면 어떻게 가격이 깎아준다 해주냐고 물어봤어요. 근데 아니에요.
안 된다고.
<laughs>
<laughs> 그래, 오늘은 세 집밖에 없다고 하지.
예,
다음에 이제 좀 조건이 괜찮은 집들이 나오면 한 번 더 보러 가고.
예. 우리 또 예, 부동산 투어 하겠습니다.
그렇지. 근데 여기는 좀 다 오늘 세 집 본 데는 좀 그렇다. 너무 비싸다. 많이 내려주지도 않고 조건도 까다롭고.
네, 그런데 장점이 하나 있어요.
응, 응,
만약에 계약하기로 하면 원하는 게 다 해준다고.
응. 아, 안에 다 해준다고.
예, 예, 예.
무조건 인테리어나 뭐 이런 건 다 해주겠다.
우리 원하는 거는 다 따라 할 거예요.
아, 싹 다 해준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Trước hay là chị nói là mời cả
가요. 내일 봐요. 아니다. 내일 일요일이네.
아니, 뭐래요? 다음 주 봐요.
월요일 봐. 월요일 봐요. 월요일. 네, 오늘 다낭의 대표적인 상권인 판만동 거리에 있는 두 곳하고 영등의 거리, 한국 식당이 많은 곳이죠. 그곳의 한 곳을 보았는데요. 오늘 본 이 세 곳은 주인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높은 가격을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여기에 식당을 하고 계신 분들이나 사업을 하기 위해서 세를 알아보게 되면은 옛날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내린 가격에 세를 내놓은 곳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 있는 베트남 사람들은 다시 여행이 열리게 되면 옛날만큼 많은 한국 사람들이 다시 들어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베트남에 대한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전혀 뉴스를 안 보는 사람들도 많고요. 또 그것을 신경 안 쓰는 사람들도 많아서 여기에 건물주들은 아마 다시 여행이 열리게 되면 옛날처럼 돌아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행이 완전히 오픈이 되게 되면 또 많은 한국 분들이 여기에서 사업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때는 한국 분들끼리 너무 과열 경쟁을 해서 여기의 부동산 가격, 임대 가격을 높이는 일은 조금 자제를 했으면 합니다. 분명히 한국에 비해서는 여기의 세가 쌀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에 반면에 수익도 한국만큼의 수익이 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히 인지하셔서 여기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수익이 되게 되면은 많은 부분들이 임대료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현명한 판단을 앞으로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